야, 야, 제주 역시 제주, 제주 좋구나 좋아. 자연도 푸릇푸릇하고 높은 건물도 없고, 야, 사람들이 어디 갔나 했더니 다들 여기 있었네 보니까. 아이, 그나저나 이 날 초대한 우리 막내는 어디 있는고? 찾아볼까? 아이, 막내야! 아, 우리 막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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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하영도 왔죠 이건.
아이고, 아이고, 아유, 막내!
아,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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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야, 이 형을 참 불러놓고 말이야. 아이고 막내, 우리 막내 여기 있네 보니까. 아이고 막내야, 아이고 막내야.
와, 여기는 확실히 건물도 없고 자연이 싱그러워서 참 좋네.
아이.
이 사람들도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여기 다 모여 있었구만. 근데 날 초대한 우리 막내 어디 갔는고? 자, 막내야, 막내야.
아, 성! 나 초자수가? 아, 근데 성이 무슨 꽃만 먹은 소리 햄수가게. 이디오민 이디말을 써서 알아도 주게게. 이 막내가 아니고 아시, 아시, 아시. 예, 해봅사 아시.
아시? 야, 나 그걸 내가 어떠하게 그거를. 어? 이거 뭐라? 나 제주말 막 써심신 게, 야, 아시야, 아시야. <laughs>
<laughs> 아이고 성 이제야 점점 영 이제 말 좀 썸꾸나게게. 그 우리가 누게과 이 도채비 아니과게. 수리수리 마술이 이루어져라. <laughs> 아이 성 어떤 그 공항에서 이디까지 오면 뭐 구경해수가. 응?
야, 이보라, 야, 이보라. 이 공항에서 이디까지 뭐 볼 게 있냐 여기가. 근데 이리가 재미진 건 더 하영이신 거 남다. 야, 이리 뭐 하는 거라 이거.
에? 아이고 참나 이거 성 내가 초대할 때도 고라수게. 제주에 요망진 문화재가 하나 있다고. 아니 그게 뭐냐? 바로 오래전 이 제주도가 탄생된 탐라 때부터 쭉 내려온 전통 문화 예술을 모두 모아서 한눈에 볼 수 있는 문화재. 이게 바로 탐라문화제.
키 탐라문화제? 그거 진짜 볼만하겠다.
예,
야, 이거 좀 자세히 좀 소개 좀 해보라 그 좀.
일단 탐라문화제는 오 일간 진행됩니다. 그 지금 성이랑 나가 이신 이디영 바로 여기 저기 조꼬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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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탑동광장 경하고 이 탐라 역사와 문화의 이 중심지인 산지천 무대 <laughs> 영세바띠에서 열리는 뒤에 민속예술축제, 제주어 축제, 학생 문화축제 이 경하고 이 청소년 예능 페스티벌 그리고 탐라 예술 무대 등 진짜 다양한 공연이영 경연이영 열염수다.
응.
예. 그것뿐만 아니우다. 예. 참여 문화축제랜 허영 체험 부스 권한영 천막 닮은 거에 막 하영이수다.
아이고 뭐 페스티벌 뭐가 뭐 카타이.
음.
야, 너 이거 어떤 다 외워? 아유 나 모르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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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이, 이거 성님도 이거 원래 예예예예예 예, 예, 예.
뭐라 이거?
이거 보면 돼 맛있네.
이 뭐 뭐라 이건 또 이거야. 이거 뭘 또 준비했어?
여기 보면 여기 다 나왔수다.
이야.
예. 여기 앞에 영 뭐영 뒤에 영 뭐 육 일 칠 일 팔 일 구 일 십 일 일정들이 다 나와 있수다. 예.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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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동안 이거 다 해지거냐 이거 전부 다 이거 이거.
이거 다 해지고 이거 프로그램들이 막 많이 이시나 예 많이들 와도 될 거예.
야, 이거 이거 보면 돼 거기에 보니까 이거
아 정말 하영 있죠 하영.
이거 이거 이걸로 확인하면 돼.
이거.
그게 이거요. 아유. 야, 근데 이 탐라문화제 이거 뭐 어떤 시작한 거라 이거 이거.
아이고 그, 그걸 말하자면 탐라 개국 신화부터 알아야 되는데.
개국 개 개국 신화?
이게 개국 신화. 성 이디 들어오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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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임수 저기 저기 노란색 바탕에 그려진 그림 이 파수가? 에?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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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남자 세 명이랑 그 여자 세 명 둥실둥실 그, 그 떡이 서신 게 거기.
아 이것도 볼 건 바신 게 삼촌. 에이구 원예 우리 성. 예. 그게 바로 탐라 개국 신화의 주인공들이우다게. 응?
기자.
예.
아유 참나. 나 이 무슨 말인지 뭐 왁왁이야 이게. 자세히 좀 보라 보라 좀 그.
<laughs> 걔난 곳에 성이 오기 전이 이게 막 무대에서 뭐 하는 거 파수가?
무대에서?
예.
어, 그 굿 같은 거, 그 봤지만은 그게 뭐라 그게?
<laughs> 그게 바로 송당 본향당 굿이라네. 음. 제주는 신들의 섬이랜 허영 말 들어놨지? 예. 제주에는 신이 일만 팔천 신이나 있댄 허영. 음, 예, 막 하수다게.
많다이.
그 중에 금백조라는 신이 이신디 그 신을 청하는 굿이 바로 송당 본향당 굿이라네. 음.
이야,
원래 송당에서만 이 굿을 하신디 이 탐라문화제를 통해서 처음 무대에 나온 거랜 하얀 게. 음.
이야, 대단하다이.
음.
너도 대단하다이 정말. 유리하시역에 역시. 자, 개민이 탐라문화제도 막 번성할 거 닮은 게 예.
음.
아시아 이 다 좋은디 그거 말하당 똔디로 세지 말고 이 탐라 개국 신화 이야기나 좀 졸발아 좀 골아봐봐. 아니 그 무사 그저 여섯 사람이 주인공이라 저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제대로 설명해드려야 될콩. 예초부터 제주는 땅도 지름지고 이 사, 사방이 바당이 난 축복받은 땅이오다게.
지름지고
예.
축복받았죠 갱매.
근데 어느 날 저디 그 삼성열이라는 곳에서 고씨, 양씨, 부씨 이 주록 삼신이 나타나신디 이 축복받은 제주에서 막 영 활도 쏘고 영 영영 불 불도 영 뜯어먹게 행복하게 살았다게.
고시, 양씨, 부씨 활도 쏘고 풀 뜯고야. 아유.
음.
이 남자 셋만 살면 재미없고 싶은 게.
아이 재미없었지. 인형내 찌리만 영 똘똘 뭉쳐 살긴 했주마는 게 뭐 추측컨대 이 재미는 하나도 없이고 남수다. 그때 뭐가 뭐 컴퓨터가 있었수가 뭐 에, 아무것도 없어 죽이기.
스마트폰이 있어 그래.
캔디 어느 날 이 저쪽 그 동편에서 하얀 빛이 막 넘실대는 거 아니라 그쪽으로 강보난 영큰큰한 상자 하나가 떠내려온 거다. 예.
이야,
그냥 삼신이는 이상하다. 이거 이거 뭐라 이거 생각하면 그 상자 안을 열어보난 그 뒤서 이 벽랑국에서 온 이 사신이 벽랑국 삼공주영 이게 고치 내리는 거 아니라게 이거 원.
보난?
하하 이거 원.
이야, 나 신기하다 이거.
예, 예.
이. 야, 그 공주랑 결혼했겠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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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에? 이야기 초치지 맙소 원 좀. 아이 나가 골아 죽구다 이게. 아이,
알아서 알아서. 아유, 재밌네 참 이거. 야, 이 분해지만 이거 얼른 골라보라 이거 이거. 이제부터는 잘 듣금해. 자꾸만 헉 풀고 이.
아이, 아이고 나 진짜 개결.
아시야 아시야.
아 속솜 속솜.
속솜.
예, 이게 들어보난 벽랑국 왕이 영 기운을 영 살펴보고 이디 제주가 이 공주들이 살 것 같다고 이 공주를 보낸 거래. 공주만 보낸 것이 아니고 깨게 오공 망아지영 송아지영 고치 보내 쨍게게 응. 경행 삼신이영 혼인을 하게 된 거주게. 응.
꼬바바바바바 결혼하고 맞네 그러면 이게. 자, 그럼 이 여섯이 혼밭디서 혼디 살았?
아이고 사라지고 가게 혼지. 아이고 그거 안돼 안돼. 어이구 힘들어 개게.
그건 지금도 안 된다 그거는.
에이구 아니 아니 그나니 이 세상이 결혼은 그냥 고치 한 거 닮아. 예. 근데 이 또로 살아 또로 살아. 어떤 또로 사냐면 영 활 나가 막 고라숙에 영 활 영 소망 살았대. 이게 활살 떨어진 곳에 강 거기서 살았대 햄수다게.
아, 활쏘.
응. 이거 재밌지 않을까 이거?
이야, 딴 내비교 현이라 이게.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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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신기해요. 이거 화살 떨어진 잘도 먼지서 쏘았죠 이거. 경행 지금의 일도동, 이도동, 삼도동이 된 거라 맞습니다.
일도동, 이도동.
응.
이야, 아라동은 뭐라 그러면?
음. 그거는 나중에 쏴신가?
그런가?
에게.
이야, 야, 이 탐라계곡식이나 이거 잘도 재밌다 이거.
음.
예. 개민 고씨, 양씨, 부씨 후손들도 막 하영 있겠다 이거면.
아이고 개개개 원 막 가수다게. 이, 이, 이디도 하영이실 거고. 이. 자 보자 한번. 영 고씨, 양씨, 부씨 후손들 어디 한번 영 손 들어봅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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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자, 고씨, 양씨, 부씨.
아이고 이거 그, 그 몽케지 말한 거 혼자 혼자 손 들어봅소. 거기 그쪽에 삼촌도 손 들어봅소.
이야, 진짜구나 야 이게. 이야, 야, 근데 근데 그 이 탐라문화제랑 이건 뭔 상관이라?
아이고 성성, 아이 생각 좀 해봅서게. 아니 고향부 삼신형 삼공주가 결혼행. 아 이 주룩 자손들이 한영 생겨신디 문화도 그만큼 번성해실 거 아닐까 그게.
끼지게.
아주 옛날부터 이 민속 문화, 예술 문화를 지키기 위해 후손들이 그 주룩 애를 쓴 거라 이거.
야, 그구나야. 야, 그러면 여기 계신 후손들도 하양 많겠네, 이거면.
예, 아이고 이거 하도 많아분한 이거 오 일 동안에 다 못할 것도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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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 안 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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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난 이 프로그램들이 여기저기서 많이들 햄수다 많이들.
야, 이, 이건 뭐라 이건 이거 이거.
이게 어, 제육십일 회 탐라문화제 스토리.
스토리?
예, 탐라문화의 기원에서 무사안녕의 기원으로.
아, 안녕 중요허지게 중요.
이게 육십 플러스 일 해근에 육십일. 예.
호나가 하나 더 더해졌죠, 예.
이게 다시 탐라문화. 예. 여기 이 스토리가 영 써져 맛이 보면예.
오호. 이야.
육십 갑자를 돌아 다시 첫 번째 일 회를 맞이하는 탐라문화제를 기념하며 다시 새롭게 탐라문화의 시작을 재정립하고 탐라문화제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도록 정체되었던 코로나 시대를 극복한 후 문화 원년의 힘찬 도약과 시작을 상징화.
야, 재정립하고. 야, 아하.
<laughs> 아유,
야, 이 코로나 코로나 이 그놈의 코로나가 그 뭐라고 참 진짜. 야, 근데 오늘 보니까 하영구야 저게 보니까 여기.
아이고 여기 이제 자리 여성 이거 어떡할 거라 이거.
야,
예, 예.
야.
캔디성 탐라문화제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할 일이 있수다.
일? 뭐, 뭐, 무슨 일고?
아이, 아이 내가 성, 성, 응? 나 성 아시마시. 여기 탐라문화제에 성만 초대한 거 아니라.
캠에 둘째랑 셋째랑 넷째랑 다섯째랑 여섯째도.
아, 그럼 다 초대해야지. 이제 부르면 나올 거난 이 성이 반갑게 맞이해 줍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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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다.
자, 그러면 내가 큰 형이 난 내가 한번 우리 아시들 불러볼까? 야, 이거 오래간만인데 이거 이거 얼마나 많이 변했을 건고 보니까.
아이 우리 우리 성들 어디 부르신 거 이거?
자, 우리 둘째는 어디 앉아 있는고? 자, 둘째야!
아이고 우리 둘째, 아이고 우리 둘째 성 여기 예, 성 오십석에.
아이고, 우리 둘째 아시!
아이고 성 오십, 영 박수 한번 보내줍석에.
아이고, 게, 아이고, 게.
아이고 우리 둘째 성, 아이고 우리 둘째 성,
야, 아이, 둘째! 아이, 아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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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둘째!
아이고 우리 둘째 성 오셔서가, 아이고 성 올라가시고.
야, 인물 좋아졌죠? 야, 야, 우리 아시 아시 아, 아신데 이 두 손으로 악수대 좀 써보니까 야, 참나 진짜.
<laughs> 자,
자, 우리 아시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또, 또, 또 셋째 어디시?
야, 이제 야, 이 너무 오래간만이네. 우리 셋째는 어떻게 얼마만큼 변했는고? 야, 셋째야, 셋째야, 어디 있는고?
아이고 셋째 성이 어디 있었구나 게게게.
일로 오라게 빨리.
아이고 셋째 성 이거 가다마이 막 이쁜 거 입었죠. 아이고 이거
야, 우리 셋째, 야, 우리
아이고 우리 셋째 성 어떤 키가 호금 조가 잡은 거 남다 우리 삼촌.
우리 성한테 안부 카카오톡도 안 보내고 말이야 이거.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우리 셋째 아시, 자, 우리 손 한번 잡아보자 오늘. 야, 우리 셋째도 두 손으로 약수해주네. 야, 야, 이제는 우리 넷째는 어디 가신고?
또 넷째.
자, 넷째야, 넷째,
아이고 넷째 어디시니? 넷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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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우리 부교육감님 부교육감님 이래.
넷째, 넷째, 넷째.
아이고 아이 나 까먹어.
야, 우리 막내 아씨 넷째 얼굴 까먹어, 까먹어, 까먹어.
여기 더 잘생긴 너무나 몰랐다 이게.
야, 이럴까 자주 자주 봐야지 잘.
아이고 아이고 우리 성 넷째 성.
야, 우리 넷째 아씨.
아유 넷째 성. 아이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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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도 좋아졌자 보니까.
아이고 넷째 성. 아유
아이고 우리 막내 아씨 고생했지 우리. 아이 박수 한번 쳐줍서게 빨리.
아유 아유 진짜 아이고 진짜
아이, 아이 우리 우리 넷째 우리 약손 한번 잡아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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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손도 커졌죠. 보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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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우리 다섯째는 어떻게 변하신 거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다섯째 성 어디 있수가 다섯째 성.
다섯째야. 자, 우리 막내 빨리 돌아라 빨리.
아이고 다섯째 성 아이고 우리 다섯째 성 오셨죠.
야,
아이고 나 공부 조금 더 했으면 더 맞으실 건데. 아이고 아이고
야, 우리 다섯째 아씨. 야, 그래도 손은 잡아봐야지 그래도.
아이고 다섯째 성. 아이고
야, 이거 아이고 피부 허영한 거 봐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또 두 손이네.
아이고
아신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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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제 우리 여섯째 여섯째 아씨는 어떻게 좀 많이 바뀌었는고?
아이고
자, 여섯째야.
아이고 우리 여섯째 성 옷도 막 곱다가게 입었죠 이게. 아이고 우리 여섯째 성 아이, 가자. 아이고 우리 여섯째 성. 아이고 오늘 막 화장도 막 곱다가게 해보고.
아, 야, 오늘 곱구나야 보니까.
자 올라오시고. 아이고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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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아이고 보니까 오늘 또 이 이 축하하는 비가 이 솔짝이 내린 거 보니까 우리 한 발짝만 좀 뒤로 가볼까 보니까 우리 아시들.
여기 여기.
자, 뒤로 조금만 한번 가볼까 보니까.
아 그리고 성 여기 우리 우리 성들도 다 모였지만은 어, 보난 그 여기 그 강원도 원주시 의원님도 많이 들어오시고, 예.
오고
그리고 또 경기도 그 다음에 대구광역시 예총 회원들도 많이 들어오셨대.
야,
재외도민들도 오고. 아니 근데 우리가 열기가 뜨거워부난 예.
좀 식혀줘야 돼.
시켜주지.
야,
누가 스프링클러 켜놔신가 이거.
야, 촉촉하다 야 이거 이거.
예.
응?
자, 일단 우리 아시도 오래간만에 만났고 이 탐라문화제 올라와시는 어떤 또 느낌이 좀 어떤지 한번 한마디씩 들어볼까?
한번 둘째 성부터. 예. 자, 우리 둘째 성부터 한마디.
둘째, 예. 자, 우리 둘째, 우리 둘째 아씨, 야,
네, 반갑습니다. 제주도지사 오영훈입니다. 어, 오늘 탐라문화제 준비하시느라 애써주신 우리 김선영 회장님과 어, 축제준비위원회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우리 앞에 나와 계시는 분들은 또 여러분들께서 잘 보이시기 때문에 또 특별히 어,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멀리 미국 뉴욕에서, 아, 그리고 시카고에서, 또 호주에서, 아, 그리고 십육 개 광역시도에서 또 많은 재외도민들께서 와주셨습니다. 허령필 회장님과 우리 또 김창희 재외도민연합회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환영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탐라시대 해상 중개무역을 통해서 나라를 만들고, 아, 그리고 천년 동안 그 운영해 왔는데, 해상 중개무역을 통해서 중국 대륙과 한반도, 일본, 아, 그리고 동남아시아, 아마, 어, 아랍까지 그렇게 발을 뻗어나갔었는데, 지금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제주인들이 미국, 그리고 유럽, 아, 그리고 중동, 아, 그리고 저 호주까지, 남미까지 안 가 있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의 탐라 선인들의 디엔에이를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면서 새로운 부흥의 시대, 탐라의 시대 여러분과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둘째는 둘째라.
예.
야, <laughs> 자, 이제
자, 이제랑 저 그 이 그 탐라문화제 준비하는 과정에서 제일 고생 많이 한, 예, 우리 옷 오늘 막 곱딱하게 입었죠. 여섯째 성, 예, 얘기해 보는 걸로. 예. 자, 박수!
아유, 좋지, 좋지, 좋지. 박수!
네, 감사합니다. 방금 소개받은 우리 제주예총회 회장 김선영입니다. 아, 모처럼 이 코로나 만 삼 년 만에 현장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직접 대하니까 가슴도 벅차오르고 너무너무 기쁩니다. 오늘 또 이러한 자리에 우리 지사님, 또 많은 우리 의장님, 우리 총장님, 부교육감님 와주시고요. 또 멀리서 우리 또 관광협회 부동서 회장님도 와서 우리 축하해 주시는 부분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사람 나이로 치라면 올해가 한갑, 이제 갑, 육십 갑자인데 새로, 새로이 출발하는 점에서 우리 제주 전통과 이 화합을 위해서 우리 현재의 제주도민들에게 이제, 어, 어떤 나름대로의 어, 무사안녕을 전하는 축제가 되겠습니다. 예, 우리 앞으로 이러한 부분에서가 여러 도민들과 함께 또 그분들 우리 제주 전통의 가치를 지켜가면서 오늘 이 체험을 할 수 있는 현장에서가 많은 여러분들한테 따뜻한 마음을 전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게 함께 해주신 도외, 도내 우리 전 도민과 함께 이 자리에 해주신 모든 분들의 무사와 안녕을 바라는 마음으로 간략하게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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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리 여섯째 성이 말씀을 너무 잘했죠. 예. 우리 이 행사, 이 문화제 다 같이들 고생 한번 만들긴 했지만 제일 고생 많이 하신 우리 여섯째 성 김선영 대회장님께 박수! <laughs> 자, 이제 우리 셋째 성 얘기, 넷째 성 얘기 예, 들어봐야지 이제.
아, 자, 자 우리 셋째, 우리 셋째 아씨.
잠깐만. 셋째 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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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고 아이고 오래간만에 보났네.
아유.
헷갈렸네 보니까.
<laughs> 우리 셋째 성 한 말씀 해보십사요.
아유,
셋째오다!
아이,
어디서 난 셋째인지 몰라도 어쨌든 셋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제주특별자치도 의장 김경학입니다. 예, 우선 삼 년 만에 <laughs> 제 팬들이 많이 있어서 예, 삼 년 만에 이렇게 이제 대면 행사로 탐라문화제가 열리게 돼서 매우 반갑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김선영 회장님을 비롯해서 예, 많은 분들이 애써주셨는데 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우리 의회에서도 우리 의원님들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예, 의회에서도 예, 예, 상당히 많이 오셔서 예, 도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까 저희 보니까 예, 뭡니까 우리 저 도민회, 서울 도민회, 부산 도민회, 대구 도민회, 우리 허능필 회장님, 김재현 회장님, 박석주 회장님, 기타 다른 분을 <laughs> 제가 못 봐서 예, 함께해 주셔서 더더욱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한 몇 년간 제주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코로나십구, 또 최근에 또 우크라이나 사태 등으로 인해서 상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예, 오늘 다시 재도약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도민이 하나가 되는 그런 탐라문화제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쨌든 축제 기간 동안 잠시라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셋째 성 말씀 잘하시.
야, 팬, 팬클럽을 데리고 온 이유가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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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이고 우리 팬클럽도 많네.
예.
이제 넷째 성, 넷째 성 얘기 한번 들어보.
아, 우리 넷째 넷째 우리 넷째. 아유 참.
예, 안녕하십니까. 제주도 교육청의 부교육감 오순문입니다. 어, 저희 집안에서도 넷째인데 여기서도 넷째입니다. 예, 오늘 그 코로나 때문에 삼 년 만에 오늘 열리는 그 탐라문화제 정말 축하를 드리고요. 어, 그 오늘을 계기로 해서 어, 전 세계의 그 백이십만 제주인들이 어, 하나의 힘으로 모아져서 미래 백 년을 준비하는 힘이 되기를 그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야, 아이 우리 넷째 성.
아이 아이 아이.
예,
우리 아시들은 참 말도 잘했죠.
예, 예.
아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째 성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막내 지금 다섯 번째라고 그러니까 <laughs> 어, 제주대학교 총장 김일환입니다. 아까 앞에 우리 지사님을 비롯해서 다 좋은 말씀 해, 해서 제가 할 말이 별로 없는데 어, 제주의 역사와 혼이 담겨 있는 제육십일 회 탐라문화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이 행사가 제주 가치를 높이고 제주도민 모두가 하나의 축제장이 돼서 행복한, 그리고 가장 살기, 살고 싶은 제주, 그리고 세계에서 보물섬이 되는 어, 그러한 축제장이 되었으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바람이 있다면 다음부터는 우리만이 아니고 전 세계인과 같이 함께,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글로벌 어, 탐라문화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
야, 우리 다섯째 성도 말, 말을 막 잘햄적이.
자, 이제 소감도 다 들었고 이제 뭐 우리 뭐 뭐 할 거 이제? 해야 할 일이 있을 거 아니? 뭐라 이거?
아이고 성님, 제육십일 회 탐라문화제가 시작되자하면 중요하고 해서 할 것이 이리 있주게. 응.
아, 그러니까 그게, 그게 뭐냐고 그게.
탐라문화제가 육십 주년이나, 아이 성 육십 년이면 딱 환갑 아니?
환갑? 환갑이긴 한데 아직 막 물레기인 게 이거 뭐.
<laughs> 그 강하긴 하지. 우리 형 비교하면 성, 아이 경건한 우리 저기 헐쏘서 그 우리가 더 열심히 부채질 해줘야 하매.
아, 알아서 알아서 알아서. 그건 그거고 공행 우리 뭐에 살 거고?
이제 그 어디가 부르신지, 어, 예, 이거 우리가 뭘 준비를 해서 준비를, 예, 예, 이게 뭘 나눠줄 준비를 딱 하고 있으니까 이걸 딱 드리는 걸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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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야, 우리 막내 아씨가 선물 준비했네.
예.
야, 야, 이게 뭐라 뭐라 이거.
자, 이제 이걸 하나씩 하나씩 전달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이건 우리 둘째 아씨, 요거는 우리 넷째 아씨.
자, 이거 이거 우리 우리 여섯째 성이 딱 가운데. 자, 요거 요거는 또 우리 아, 셋째 아, 셋째 성, 여, 여긴 다섯째 성.
아, 셋째라 셋째 셋째. 어?
아이고, 자, 영 들렀땅.
이게 뭐라 이게 근데 이게.
이게 화심 화심 예. 이거를 어, 여기 계신 우리 삼촌들이 형 함께 탐라문화의 불 우리가 영 외치면 계신 분들이 피우다 영 외치는 거예요. 예. 그러면 피우다 하면 우리 다섯 성이 영 싹 불 영 들기만 하면 될 거.
아, 올려?
예.
어떻게 올려?
연습 한번 해보게. 한번 예, 성이 형 나형 같이 시작.
아, 탐라 문화의 불.
탐라 문화의 불.
아이고 목소리 조가.
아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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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밥들 안 먹었죠, 밥들 안 먹었죠.
아유 목소리 조가.
아이가 아이가 아이가.
이거보다 한 열 배 이상의.
야, 이러고 오 일 동안 할 거라 이거.
그러니까요.
야,
목소리가 크게 나사 이거 오 일 동안 막 불도 잘 펴질 거.
어때? 한 번 더 해볼까?
예, 예. 탐라문화의 불. 요거 한 세 배만 하게 예.
야, <laughs> 자,
<laughs> 자, 자, 아이고 나 몇 개 화심 더 준비해. 우리 큰 성도 줄걸.
야, 왜 우리는 왜, 왜 진짜 이거 왜?
아유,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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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탐라문화의 불 한번 피우다. 예.
외치고 그리고 오른손으로 든다.
음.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럼 우리 삼촌들도 박수 많이 많이 쳐줍사예. 자, 갑니다. 준비 시작. 탐라 문화의 불 피우다.
탐라 문화의 불 피우다.
박수, 박수, 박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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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이 불은 비 와도 안 꺼질 거 담다 이거 보니까, 그지?
<laughs> 예, 예, 예.
야, 그러니까 이제 불이 잘 타서 올 때 우리가 좀 잘 살펴봐야 될 건게 보니까.
예, 이제 이제 우리 함께 우리 성들 모션 가야지.
아, 자, 우리 아시들 오래간만에 만나시는 우리 막걸리 한잔 마시러 갈까? 자, 야, 야, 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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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로 글라 이리로 이리로 글라 이리로 이리로.
자, 요, 요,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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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래 들어가겠습니다. 아, <laughs> 자리 자방 이십사에다 금방 가컴에. <laughs> 아이고, 개나저나 나는 어떤 용 불이 잘 피워저신디 어디 보카.